없어, 아, 근데 이거 류창이가 이게 제이스 좀 아, 너무 아 너무 아쉬운데? 지금 이게 문제점이 문도를 하나도 패놓지도 못하고 탑이 원래 이거 티어 차이에다가 문도 제이스면 원래 그냥 계속 몰아놓고 계속 패야 돼. 너무 안전하게 했어 내가. 좀 세게 계속 때려야 돼. 내제이스가 느낌 없나? 기득감이 높고 류창이한테 몰아간 거 같아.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목소리도> 튜브죠. 예크! 어 짜치기. 어? 뭐야? 어? 안녕. 태국산다이아몬드 다이아 카드 소명하는 건가? 야 한국은 골드라. 이청하 골드 빨리, 골드 빨리 인사해. 아기 아기. 이건뭐 태국 다이아라는데? 어? 태국에서다이아인한 그 한국에서 골드면 골드카는 거야? 골드직으로. 에 어? 좋네 나태국 챌린저 찍어야 돼. 자 미드 나가자. 서 한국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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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에한번만서한줘봐 진짜 질리언으로 아 해봐 나 믿어줘 나 경험치 국에서한 릴리아 줘 릴리아 릴리아 카한 상대로 릴리아 개사기야 릴리한국 보여줄게 놀라지 마라 으. 힘들겠지만. 상대 첼드야 그냥 안주면 안 주면 이겨 CS 좀안 먹어도 돼. 푸시해봐. 나 들어갈게 여기 잠깐. 그서 와도 지아 푸시해봐 푸시해봐 얘네 정법이다 정법에서 올라갔어. 음. 정법 보면 상대 탑 조이겠네 음. 이쪽이다. 아니 아니 류창아 탑이야 탑야아 포지션 왜 그렇게 잡고 있어? 탑이라니까 아니, 이거 정 좀바, 좀바. 탈취받았다 나 2좀 와 2좀 와 놀았어 탈취 뺐어 야 상당할 뻔 했어 지금 이거 팀게임에서 솔랭도 아니고 이건 그건 대각선 진짜 아, 알지? 유창하? 여기까지만 게 미안 미안해 유대기 장군 발동할 거 얘네 바토 와드 박았어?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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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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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여기까지 나 그리고 텔도 할게 여기 찍는 거 확인됐대 이거 한번 끊으면 티아나 아래 모빙 왜 얘기 안 해줘 왕쥐 아, 키아나 아래 온다고? 어 키아나, 그래, 키아나 아래 온다 키아나. 어. 이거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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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이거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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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봐줄게. 키아나, 안 어, 키아나 볼게 이러면 음. 키아나 키 아끼다가. 어. 어, 키아나 정말 음. 석지. 안 되겠다. 음. 이쪽. 거이얘힐 없거든 나 힐이 있어 형 아직. 아면서 내려간다. 힐 음. 있어 힐 있어. 안 되겠다 이거. 그래 볼게. 텔텔 봐줘 휴디밍 1부터 아, 해줄래? 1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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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부다2부아줘라 아, 나 근데 초반에 5부터. 아, 5가지고아이4야 아, 브리 부터 4부터. 5부터. 4부터. 5부터. 4부터. 5부터. 4부터. 5부터. 난다터 5부터. 4부터. 5부터. 4냥한번 맞으면 반피5부

탑이라니까 풀 빠지고 있고 미드는 티아나 처음 내려가는 거 브리핑도 안 하고 그리고 바텀 그 텔도 그 티아나 아래면은 바로 그 솔직히 바, 우리가 말하기 전에 봐줄 수 있잖아 그것도 아 지금 왜늘왜 왜 이래 진짜 음 이렇게 비게이브 받는 상황에서 살 못한 거구나 오늘 뭔가 다 힘들어 보이네 한판더 하자 빨리 일단 스크린 잡았으니까. 남은 스크린을 도 일단 열심히 해보자. 내가 더 열심히 할게. 내가 브리핑. 어, 다음, 나도 더 열심히, 열심히 할게, 할게. 미안해. 아데시 어. 형 미안해. 나 빠짝 차리고 할게. 아야 우리 브리핑만 좀 잘해보자. 브리핑하고 어, 브리핑 어. 좀잘 듣고 어. 너귀기 울이고 그 헐해준 어, 것만 잘 들어보자. 오케이. 아 짜증나 쏠이. 나를 볼게 미안해. 자크래 3픽 자크. 응. 음. 이따가기. 자크야? 아데시 <laughs> <laughs> 형 정글 AD 할 거야? AP 할 거야? 내게 네 보고 그냥 좋은 거 뽑을게. 뭐할 어, 거야 자크, 너는? 저거 네개 보고 뭐할 거야? 맞춰줄게 AP 할 거면 나 그웬, 그웬? 그웬에 그러면 나 리시나. 아 야이엔아씨. 야이엔 안다고? 아 근데 풀딱딱이다이엔나라서좀 아. 괜찮을 듯. 탑이 작은 거야 그러면? 탑 자크 맞는 거 같은데 내생각엔나 이제 가자, 가자. 왜? 뭐야 감전 들어왔는데? 다시 하자 이거. 어? <놈이> 감전이잖아. 그냥 하자. 아 화이팅 해내. 아 화이팅하자. 고 어아 어. 아. 하나 둘셋파이팅파이팅아 파이팅! 근데 이거 좀 연습 안 되는데 여기 안세 안안 우리가 개묻 그냥 어. 와드 박았다 지운 거야? 우리 1렙 대기할 때아이니까아 거구나 야 밑으로 갈게 조금만 치고 바텀 라인 밀려 음음 음, 여기 와드 박았다 음. 우리 정글 위치 벌렸다 아탑 네. 누구 빡으로 있어 음나이일통 확인. 바텀 일단 받는 중. 아마 아래 바이긴 하겠다 그래. 이... 금그래이 주제를 알고 집 찍어라 집 다크야. 다크 집. 야소미드야 휴식. 응. 집갔다 올게 나. 응. 받는 중. 박치기 탑 되면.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 너무, 너무 좋았다. 먹어, 너무 먹어, 먹어. 다이애나 음. 상대 바텀 일자 조심할 거어 바텀 일자 조심할 아래 조심해봐. 탑 다이브 치자, 라인 밀어봐. 나 만화가 없다, 형. 할게. 나 라인 닫아먹어야 돼. 형 먹어라. 됐어, 라인 클리어 나 클리어 해 먹어라. 한카 보고 나집 간다 나텔 계속 대다니 집 가면 또 바텀 하나 봐줄게 야쏘 다이소 한 바텀에 야쏘 바텀에 야쏘 기다려봐 나 이거 텔 쓰고 이거 아니아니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바텀 한번봐줄 우리 쪽 정글 카정 중 다이애나 어, 알아서 할게 우리가 카려 주면 돼난집으 내가 써요 어, 지금 야쏘 야쏘 윗무빙 가게 바텀 어때? 그.. 나전령쓸 건데? 아니아니아전령 하자고? 어 쟤 우리가 상체잖아 지금. 음. 이기지. 상체잖지어 상체 놓으시세 어, 우리가 날치 갔다 바로 전하죠. 빨리 나와. 아이고 가서 저 뺏어 먹고 이메 피는 게. 저두 마리. 아. 갈로 갈게. 끈죠 음, 형 이거 5대 5다. 어, 이거 파이트 얘기야. 얘네 치고 있을 거 같아. 아, 드래드 조심해 주다. 빨 가야 돼. 하고 있는 중. 드래 조심해 주봐 내가 또 장난 맞게 났거든. 빼자, 빼자. 어. 파이크 안 보여. 다 조심해 지금 이제. 빨리 밀게라. 파이크 봤던 보이면 해. 아게 갈게 갈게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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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뺐어 뺏어, 뺏어, 그냥 뺐어 뺏어. 이러면 해도 돼 파이크 버시 아이고 다크 텔 있냐? 다크 텔 이제 돌것같기는 나도 텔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나 어째 다이애나도 흉이라서 파이크 해 싸워도 해. 돼 싸워도 돼 이거 이거 안주 말이 안돼딕거가 있어 딕스 궁 뺐어 직스도공이라서 1만 돌려봐 아근 파이크 궁이 돌았네 이게 탑탑 이거 다이브 공인데 다이브 공인데 갔어? 빨리 밀어줄게 이거 아 음. 어, 이쪽으로 왔어 다이브 다이브 봐줄 수 있죠 우리 팀. 어 어. 다이나그나. 최고 최고 최고. 이걸 했 아, 뭐. 아, 다. 이걸. 아이고 잡았지? 아이고 다이나가 잡왔거든 그냥 찍어줄까? 기다리네. 난 텐이 못 봐줘, 다이브 못 봐줘. 난볼수 어. 아, 있어. 아, 오른만 봐주면 아, 돼. 오른만 봐줘. 제 봐줘, 텔 봐줘, 텔 지금 찍어주고. 그핸드 봐봐, 그핸드 봐봐. 아왜안 돼? 안 그핸드 되잖아. 나 피가 없는, 나 만화 높고피 그럴 땐집 갔다 오면 내가 바텀 봐줘. 내가 다 해줄 테니까. 어, 알았어, 알았어. 아, 같이 끌려해줘 이거. 지울게, 형이 먹어, 그러면. 어어. 어. 그렇게 해야 돼, 유창아. 안되는거 아니라. 어. 파이크 누구냐? 여기 티텔라도 된다잉, 바텀. 파이크 누구냐? 아, 아, 왜왜 왜 써. 왜, 써, 텔을 왜 써? 봐달라니까. 아니, 뒤텔 봐달라니까. 티받 봐달라니까. 아, 미안. 이거, 다 이거 해주면 돼. 미안해, 미안해. 됐다. 진짜 미안해. 나 이거 미핑하시고 갈게. 아니, 우 가지 마봐 이거. 나야 어. 싸운다 이거 그거 나싸워싸워나 가고 있어. 이거 되나 이거? 아블레나울러 집중. 로페. 나수 내가 고 나가 나 압수. 여기까지 여기까지. 바예나 압수. 어 바예나 왔다배배 아, 오는 거 생각해. 그래 나 참. 아 쏘리 쏘리 나 집중할게. 다봐 다봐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예 결과적으로 2등드었어어 해주면 오케이. 땡큐 아, 아 톰이 그버보 중이면 되거든. 미드 잠깐 봐줘 미드 W로. 잠깐 봐줄게 미드, 미드 미드 잠깐 봐줘 이거 되냐? 나미 좀봐 나미 좀 파이크 보이어 파이크 보이어궁관리 나이스 직 봐줄래? 아, 다이는 아직 궁이야 안되다이는노 아, 아, 무궁이야 어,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아, 너무 좋다 나이스 너무 좋다 아 까비 여기까지 까비. 미드 오, 크라고 나집 나 한번 만찍고게나때려가 나도 이거 뺄 거야, 뺄 거야. 아니, 우리 전령볼 거야. 여기 핑 어, 어 전령볼 거야, 전령볼 거야. 전령볼 거야, 전령볼 거야. 바로 맞아. 치고 용사까지 볼 거야 우리. 아, 안, 끌려? 응? 하나도 안 끌려? 지금 물리면 안 돼. 나, 바, 우리 바로 나, 물러, 우리, 우리 용한테 할, 할 거야. 용한테 볼 거야. 우렁공 갖고, 우렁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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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용한테 갈 거야. 갈 거야. 어. 이그 빠졌어. 이그 아, 아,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아, 잠깐 아, 이스이이나 아, 잠깐만. 아, 딜이다 이거, 아이다 이거, 이드가없어거 이거, 이거. 이아 이거, 이이게왜이렇게이게 자리 잡거 이거, 이 이거, 이이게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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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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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뭐 먹고 안 싸움 봐도 돼? 돼, 싸움 봐도 죽은데. 돼, 나 싸움 봐도 돼. 나2 0초 싸움 봐봐, 싸움 봐봐. 싸움 봐. 해봐 어, 없어. 이 없어. 싸움 봐, 싸 아, 그, 그이 이거, 또, 또 봐, 또. 잡았어, 바이크. 야, 먹었어? 나이스나이스안네 아, 얘네 노텔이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다 잡았어, 이거. 아 밀려가 밀려가 밀어. 이브 우리 그맨 퇴원하면 텐있어 10초 오케이 라크 노플 아 노블리노 반환중이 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죽네? 아 미안해 다잡는건아 쏘리 아아나 빼자 빼자 타워 밀봐소리소리아 여기있어 여기 나나 퀴즈인데 브레한번 빠졌고 나었어일 뭐.. 보지마 어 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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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쏘 때문에 야쏘.. 야쏘 W 때문에 박살겠다 여기 W값 줄게 어 왔어 왔어 여기 와 야쑤 왔어 왔어 근데 그래, 여기서 싸우는 나미 살려준대 살려준대 와줘 와줘 두 응? 명이 남았어 두 명이 남았어 여기 나이에나 여기 있어 나믿을게믿드 응? 밀자 아, 나이스 응? 미드 2차 압박하자 와봐 음. 얘네 막으려고 그냥 갈게 갈게 저게 누궁이야 이에나궁어나이야누이야 가자 나이스. 내가 뭐냐 내가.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내가 땡이야 내가 땡이야. 음? 다 음? 맞아. 음. 아 까비. 음. 괜찮아. 야야야우리났어 응? 먹고 빼 아, 내가 한더 맞을 음? 여기까지 여기까지 음? 일로 와다 같이 와다 같이. 이인 나보다 인 나보다 형. 음? 여기까지만. 네, 아, 네? 여기까지 음. 할게. 근데 나풀 돌고 오면 확실할 듯. 다이애네, 여기 들어오고 음? 가보래이이어 좋다 좋다 너무 좋은데. 안 줘. 나태그만 보고 있어. 뒤로 가. 내가 야이나 난. 가끔 없다. 갈게, 갈게 갈게 갈게. 가운데 가운데. 용자 들어왔어. 잡 온지 이거. 잡았어펠 탔어? 어, 잡았어, 잡았어. 어. 어? 아 이거 잘 왔어 잘았어 이겼어 이겼어. 양보해줬 펠 양보해줬. 어펠 양보. 아나 이거 내 거야. 바론가 아 괜찮아. 에이 이 나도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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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것. 바론 것. 님이집 찍을 필요 없으면 탑 라인 밀고 텔로용 올래? 너집 집 찍어야 돼? 오케이, okay. 형님 <목소리> 이 여기 까지 라인민 다운 에올준 비해 봐. 태 그냥 확실히 타자. 지금 여기 <목소리> 괜찮다. 싸움 괜찮은데? 옆에 왔어? 괜찮다. 싸움 괜찮다. 데 옆에 괜찮다. 이거 괜찮다. 이거 다홍 해봐, 홍해 괜찮다. 이거 다홍 해봐, 홍 해봐. 괜었어 어? 얘네 못 잡아라 홍해거다홍 해봐, 홍 해봐. 괜찮다. 이 바텀 바텀 봐 바텀 밀고있다 다고 잡고 봐줘. 다크도 잡자나 괜찮아, 나 괜찮아. 전화 홀라, 나. 내 가줄게. 가엠까지인데. 잡았어? 야, 좋네. 야, 가엠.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왔어 아, 네. 잡았어. 끄지세요. 응. 좋냐요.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와. 진지하게안지네진지하게 근데 진짜 봤어 다 하루 종일 열심히 살았어 그랬는데. 잘했어 잘했어. 근데 코디미 아까 잘했어. 브리핑 보고 나는 그냥 느꼈어. 정글 위치 들켜서여서 그냥 모든 게 느껴졌어요. 칼날부리 와드에서 내가 들키니까 응. 우리 정글 위치 들켰어요 서난 느꼈다고 그냥. 너무 오늘 브리핑이 좀 구렸나? 어제 같지 않긴 했어 우리 팀 뭔가. 아 그랬었구나. 미안해 미안해. 좀더 잘해 볼게. 이게 너야. 여기 봐. 아 알지 알지. 미안해. 내가 집중 너무 못 했다 오늘. 좀더 잘해 볼게. 알았어. 근데 그래, 너 근데 사실 자신이 빛나긴 했어 이판은 맞아 맞아. 아 근데 내가 오빠를 너무 그거 못해줬네. 좀더 내가 받쳐줬어야 됐는데아 근데 이게 너가 너무 보여준 게 많아가지고 이게 화가 나네. 뭔가 화가 그치, 났었어. 그치, 그치. 아, 내 잘못이야 재밌었어. 그것도. 아야 너가 내가 많이 보여준 게 없었어야 됐는데 너무 많이 보여줬어가지고 그렇게 똑같이 계속 해야 돼. 그것도 맞아. 못한 음, 뭐, 내 잘못이지. 쪼라오네. 너 잘못으로 하자. 그 둘만. 아내 어, 잘못이야. 오늘 너 잘못이야. 아니 근데 어제는 뭔가 우리가 존나 강해가지고 저도 안 박혔거든. 오늘 뭔가 우리가 진짜 우리 팀이 뭔가 약하다고 생각되니까 뭔가 지는 게개박치는거 알지? 미안해 진짜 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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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늘 세 나, 나, 시간 잤어 미안해. 아 근데 진짜 멘탈 완벽히 잡혔다 진짜로. 우리 반전이다 이제 나머지 게임 다 나머지 가자. 게임 다 이기자 어. 오늘 진짜. 응. 우리 나미 갈리오 아, 뭐. 먹자 인정? 인정. 이제 이기는 픽만 하자. 아, 근데 효디 언니 갈리오를 너무 잘하는 거 같아. 아 오르는 느낌 없다. 그런 말이지. 어, 아니? 아니 그 갈리오 할때 언니가 보여준 게 너무 컸어. 다른 거 보여준 게 없다. 없다는 거네. 아 요런 궁잘 들어온 거 많이 봤지. 아 근데 아, 나는 갈리오가 없다. 갈리오, 없다는 갈리오 그 스킬이 너무 잘 들어가는 게. 아, 아 오른 스킬은 잘안 그래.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아니지, 아 조야, 아니. 그래 너 그거 업보로 돌아온다. 아니 칸했는데 나보고 업보라고 그러는 거야? 주제를 파악하자. 너너 오케이야 어, 너 내려가도 괜찮아. 내일 보는 중. 나 상관없어. 나 여기 에코 주고 싸일 닫자. 저 뭐야 니시, 아, 좀, 좀. 저형 미쳤다. 쩌영 미쳤다. 쩌형 그냥 정신 나갔다. 벽 땅이를 모르는 분? 편의... 어, 에코 주고 싸일 닫아 줘. 아 야, 내가 너무 해. 너무 편하다. 아, 아, 럼블 서포 너무 싫어. 진짜 이기려면 케이튼이고. 간에 이제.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지금 진지하게 하자. 그 그래, 케틀 가자. 어. 아, 아주 욕심 좀 버리자. 오규야 케틀 갈게 안전하게. 이판 이 우리가 중반만 넘어가도 한타 가면 무조건 이긴다. 법비. 버칼도 하고 한번 패턴 봐 줄게. 와우 씨야. 진짜 겁나빡세다. 조이? 샷살 아닌데. 라인좀 세. 라인 아니, 빡세다. 쌈싸가 너무 아파. 이조가 이조가. 이 없는. 이, 이 빨리 빨 아, 저것도 겁나. 아이고. 도 이... 빠졌어? 권희도없 어, 힐 빠졌어. 번에 그냥 얘 노리면 되겠다. 다음 라인 때 갈게. 이. 갈게. 상타로 밀어 봐. 아, 아씨, 뭐야, 풀이 있는데? 아니 실이 없다니까? 아.. 거기 아, 시리... 감정 빠졌고 집 갈게 집 갈게 우리 W 하나못 먹었다 지금 이기 예, 와드 막았어집 갈게 윗계야 윗계 아래 윗자붙이 윗 확인 우린 집가 럼블 살짝 위무빙 우리 위 아래 확인 뺐어 집갈 거야 어. 뭐야 뭐야 럼블 럼블이야 패면 좋을 것 같아 이쪽으로 나 그냥 미드 밀게 응나 음. 집갈게 너무 좋았고 집갖고 미드 깨갖고 우리 블루였네? 여전드인데 이거? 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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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다시 올라간다 미드 기 있다. 위쪽 온다 동선 이형이형 냄새나는데? 씨. 나 위에 갈게 애매할 수도 겠다 와드 와아 아, 애매할 것 같다 빼고 같아. 다시 애매하다 그냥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음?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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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래 잘했어 리신 위니까 나 살이 게 내 힐이 있을수도 있어 저거... 가자 가자 나텔프리어 볼게 볼게 나이스 미드 안보인다 예. 도이 미안해 아 한초야 아이고 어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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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안보인다 음, 이치 뺄게 어. 가어성 버트 어, 뭐야 해봐 조이 텔 있어 네? 저거? 아아 알겠. 야 갈게 갈게 어나 근데 나못 뭐 오른 피 없어서 나만 틀대든저 라이프 아, 아, 하고 있거든. 안 돼. 안 돼. 나만 털 대. 나만 털 대. 나이스. 나이스. 어, 리신 왔다. 됐어 괜찮아 안 죽어. 레이드 레이 나이스 바로. 괜찮 씨발. 괜찮아, <웃음> 괜찮아. 안 죽어. 바로 안 죽어. 이거 왼쪽으로 살짝 와 봐. 어, 괜찮은데 이런 각 오이나? 씨발. 하 이거 에코 와 봐. 에코 와 봐. 아, 씨발, 어? 아, 아, 예? 아, W가 없어. 어어어어 아, 같이 갈걸 몰고. 어어어어어어어. 표는좀 아쉽네. 나, 아, 이스한 아, 아. <laughs> 사이클만. 더 오, 나이스. 아, 너무 대교잘해놨다기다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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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맞아. 아래로 있 이건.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야, 야. 나 남이 밑으로. 나이 오케이 너무 좋고 조이 안 보인다 여기서 회사. 클리어해 이 아랫머빙 확인 확인 다이브라 아, 안 가는 중 갈리오 음. 어, 궁 받을 어, 생각해 갈리오 궁 받아 그냥 아, 가자 노랫혀? 지금부터 텔안 봐줘도 돼텔안 봐줘도 돼, 돼. 아트 아, 아, 텔있네해이인안 보여 아트 텔 있어 나 기다려 다음 라인 할게 아어어 아랫... 아, 네, 아, 지금 보이네 텔 탔어 텔 탔어 나좀 빨리 탔다 근데 리신 리신 뒤로 와 여기도 있어 아나좀 오케이 너무 좋고 아잘 탔어 잘 탔어 텔잘 탔어 아나 머리에 머리 뭐 맞았어 어, 너이 줘봐, 이 줘봐. 아, 이줘 봐. 이줘 봐. 어, 섰어 섰어 섰어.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봐. 나 갈게. 아, 나, 나, 까지 뭐뭐는 거야. 아, 뭐야? 내가 어, 을 아, 부서. 방미 형상. 파 여기 어, 온다. 어, 안 되는가? 오케이, 어, 여기 있어. 불 빠졌다. 불 빠졌다. 응. 안 죽었어. 어? 네, 맞아, 맞아. 아, 이거 지우고 나 찍을게. 다이 나집 찍는다 오규영. 형. 형 이거부터 봐. 오케이. 이거 타워부터 타워 부터자 변소부터 변소부터 절단 방해 줄 사기야 사기. 나 가는 중나 가는 중. 여기 W G. 나 열심히 꼬리 잡나 뺄게 뺄게. 어 기다려. 아 질주 아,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도 복고 아 있거든. 오케이. 오케이. 에 박혀만. 자 최한. 아 하이. 어 어, 난난 못해서 이다 <laughs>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까비 까비 그 아. 오케이. 어, 땡큐. 살짝 봐봐 살짝 봐. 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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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타워, 이거 봐 너거리 봐 너거리 봐. 살짝 해볼게. 뒤쪽 봐 뒤쪽 봐 뒤쪽 봐. 리 아바 확실하진 않아. 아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이건안 돼? 미으로 갈게. 바텀, 바텀, 밀어한 명. 바텀, 내가 밀게. 들어미들자 미들어, 어미어 미들어, 미어 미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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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어 저 가봐봐 크게 돌아봐 갈만해 갈만해 나이조방 음. 잡았어 로 박았어 야, 잡았어. 야, 잡았어. 야 아, 뒤에 박아 아 봐. 그, 이거 봐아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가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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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가로 가자 가로 가자 천천히 가로 가자 나 봐줄게 살짝 봐줄게 아여다 어, 에이 근데 설마 동신한테 설마 어 돌아 공개, 공개. 먹었다 이거 이쪽으로 갈게 정신 정신 잡아줘 잡아줘 잡았어. 아이스 아 쏘리 아, 아이스. 아 이게 죽네? 이게 죽어? 바텀으로 바텀 으로 돌게 바텀 타고 쳐봐 이제 이거 궁 깔리는 거 조심해 럼블 오케이 잡았어 아 이거 실드가 왜안 들어온 거야 애쉬 궁 빠졌고 아집 어, 갔다가 궁으로 올게 잠깐만 아니다, 나 이거 내가 미드 그냥 컨트롤할게. 넷시 붙어 있어봐 여기. 나이스! 아, 조이 노플, 조이 풀 없다. 아 내려갈게. 노플. 아 이게 진짜 아니 진짜 저이토플는거 아니야? 았가야 엉분이야, 잡이야잡이야 뭐야? 아니 대망. 다 일로 와봐. 어. 나쁘지 않아. 일로 가자. 내 웨이브 받친다 우리. 일로 가, 일로 가. 아니. 아. 아 형, 아가 어, 될것 같은데 형, 안거 아. 같은데. 다 아, 다시. 아, 뭐야, 또 죽이는 거 아니야? 야나 아, 궁궁 있어, 궁 있어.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루 차가. 나이스. 이거지 우리 팀. 아, 루차 돌아왔구나. 자. 돌아왔구나. 탈탈탈탈 겠다나공있긴 해. 사타 줄까? 와, 도시 이게 우리 팀이지나살게 와, 이걸 다 살아. 나 살았어. 미초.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이칼 너무 좋았고. 이거 그니까 이거지. 이게 오지 않아? 그 인정. 오고 있다, 진짜. 어제는 제대로 물신 난다, 이제. 아, 들어가는 걸 봐. 맞아도 돼지들 수면 맞아줘. 가고 아, 어맞다 맞았다. 수면 맞았다. 수민. 아 슈레 어, 일초. 아 4개 네 4쪽가지 <목소리> 음. 나이스. 아, 이조 봐. 이조 봐. 안돼! 종신한테 먹혔어. 그니 그러니까 종신한테 스마싸움 줬다고? 거짓말 간주 나 갈게. 응? 아니스마싸이야 스마가 없었어. 나비킬이 아니나비킬라고 아무것도 안했는저 스마 이겼다. 좋아하고 있겠지? 탑으로 오면, 오면 끝나. 으로 오면 끝나. 파통으로면 오 끝나. 나 안.. 나 저거 해안 줬어! 와텀으로 오면 끝나! 나이스! 다행이다. 아, 미쳤다. 아.. 드디어.. 돌아왔어, 형. 돌아왔다 형, 라데시아는 살았어. 돌아왔다, 드디어. 약간 <laughs> <내가> 방황했어, <laughs> 내가 봤리텔링이었을 뿐이야, 잠깐 방황한 게. 정 인정, 인정, 가자. 결함화를 이긴 거였지, 우리. 아니, 이게 그냥 쉽게 구성하면 재미없다고. 시나리오가 어느 정도 있어야 돼. 네 여기 팀 근데.. 약팀 냄새 나지 않아? <laughs> <왜 이렇게> 아니가? <laughs> <아닐까? 웃음> 저기 오늘 짜진 팀이라고요? 아, 아 이번 판은 좀인정할게 사실 미신 아니고 다른 건 쓰면 진짜 이겼을 텐데. 근데 우리 팀 구조상 내가 이니셜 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이니셜. 그거 맞아요. 나 그렇게 생각해. 캐리버 뭐, 캐리어가 너무 많아져게 빌런스가 붙어져 그러면. 옥규 형도 서포 트 잘하잖아. 옥규 형이 서포 트하는거 어때? 아지 나갈. 게 뭐야? 아 미야 동사야 동사야 동사. 아 옥규 형 동사 동사. 형이 정도 티키타카는 할수 있잖아요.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yeah. be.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over.